피난 가요, 피난. 제주도를 힘들게 가는 방법.
아빠, 어, 여기 안 돼. 아빠, 여기 안 돼. 아빠, 여기 안 돼. 아.
너무 귀여워, 최도겸. 제주도 힘들게 가는 방법. 택시 타고 지하철 타고 공항 가기. 응? 배고파. 도겸이는 또봇 하나 있으니까 너무 잘 노네, 그치? 지루하지 않지? 도겸이의 일은 이거예요. 이거를 로봇으로 만들었다가 빠방이로 만들었다가 또 로봇으로 만들었다가 또 빠방이로 만들었다가. 응? 질렸어? <laughs>
엄마,
이거 하려고요. 교통약자 이동 서비스. 아, 온다. 우리 구세주. 구세주 탑보 오고 있어요. 우와! 도겸이 타자. 올라가세요. 공항 툭툭. 좋아요. 교통약자 서비스 너무 좋아요. 최고 해줘, 도겸아.
태구.
<laughs> 정말 비싸. 구천오백 원이야. 아, 팔천오백 원. 일로 와, 도겸아. 아유, 좋아, 아유, 좋아, 아유, 좋아. 아유, 맛있어. 어때? 맛있어? 보람이 있어. <laughs> 저 입이 너무 웃겨. 도겸아, 우리 비행기 타러 왔네? 아이, 신나.
도겸아.
아, 자꾸 이모한테 아는 척 하지 마. 이모 불편해.
안 좋은데.
안, 어, 안 된대. 하지 마. 헉, 날개, 날개.
뭐?
눈부셔. 아, 너무 싫어. 우리 비행기 타고 태양을 가깝게 가는 거야, 태양.
어?
태양한테 가까워지는 거야.
응?
태양.
뜨, 뜨거운 태양?
어.
우와, 이거 뜨거우다.
아, 뜨거워.
응.
아, 뜨거워, 어떡해.
뭐, 멋진 태양 보러 갈 거야?
멋진 태양 보러 가냐고? 지금 보이잖아.
안 보여.
안 보여. 이 반짝반짝한 이 빛을 주는 건 누구야? 태양이 주잖아.
태양이야?
어.
어, 오케이, 태양 여기 된 거야.
태양은 하늘에 있어요.
하늘에, 하늘에,
어. 어.
하, 하늘에 태양이 없잖아. 가요, 빵. 가요, 빵. 어? 하늘 그거 없네?
발받침.
이, 이, 이걸로 깜짝 놀랐어.
깜짝 놀랐어? 왜 깜짝 놀랐지?
이거 아니에요.
왜? 하나, 둘. <laughs> 시작이래.
저기 앞에, 저기 앞에.
어, 저기 앞에 있네.
오케이. 나아가는 건데.
<laughs>
하늘 너무 예뻐?
응, 하늘이 너무 예뻐. 도겸이처럼 예쁘다. 잘 잤어?
응.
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?
응?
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? 지금 일곱 시도 안 됐는데.
나, 나, 나는 배불러.
아, 도겸 배고파서?
응.
여기 되게 예쁘죠?
이거 뭐야?
어떤 거?
이거.
저기? 저기 또 쉬는 공간.
응?
쉬는 공간.
응?
여기 하늘 보인다?
응?
창문에 하늘 보여.
응? 하늘 보여?
응.
그럼 가자.
그럼 가자.
감추요.
이따가 약국 가야겠다. 여기는 앉는 곳이 아닌데.
음.
어, 그. 어.
일어나. 가자, 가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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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앉는 건 아니야.
응, 맞아. 이 신발 신는 곳이야. 앉는 곳 아니야. 일어나세요.
응. 응. 이, 이, 이것도 멍들었다.
걔도 멍들었어? <laughs>
응.
뭐야?
이 집 오기 파게. 가도 오기 파게.
응. 지금 여기 해장국집에 밥 먹으러 왔어요. 연예인들도 엄청 많이 오고 제주 순풍 해장국이래요. 진짜 맛있어 보여요. 엄청 맛있어요. <laughs> 잠바를 안으로 넣어야겠다. <laughs> 어디에 던지는 거야? 하나, 둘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! 오!